조기 폐차도 스마트하게 휴대전화로 간편하게 시작해볼까요? 검색창에 ESCAR 또는 조기 폐차 대상 차량 확인 시스템을 검색해주세요. 홈페이지 접속 후 하단의 조기 폐차 온라인 대상 차량 확인 신청 버튼을 클릭. 본격적으로 신청하기에 앞서 본인 차종에 맞는 매뉴얼을 찾아 동영상 촬영 방법을 확인해주세요. 차량 번호, 신청자 성함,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하고 인증번호 전송, 문자로 받은 인증번호를 입력 후 로그인합니다. 메인 화면의 조기 폐차 대상 차량 확인란에서 신청 및 결과 확인, 동영상 등록 버튼을 클릭. 동영상 등록 필요 상태와 대상 차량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집중. 동영상 등록 업로드 버튼을 누르고 촬영을 시작하거나 미리 찍어놓은 동영상으로 업로드해주세요. 동영상은 촬영자 한 명과 운전자 한 명 최소 두 명이 필요한데요. 차대 번호를 촬영한 후 차량을 한 바퀴 돌면서 전후 좌우 모두를 촬영해줍니다. 그리고 오 미터 전진 후 오 미터 후진한 다음 정지합니다. 동영상 촬영을 마쳤다면 확인 버튼을 눌러 동영상을 첨부해줍니다. 최종 제출 버튼을 클릭하면 동영상 제출까지 완료. 대상 차량 확인 목록에서 등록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동영상이 최종 제출되었다는 카톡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의 검토 후에는 문자 메시지로 결제 문자가 발송되는데요. 링크를 클릭하고 결제 금액 확인 후 결제하기 버튼을 누릅니다. 이용약관의 전체 동의 후 입금할 은행을 선택하고 현금 영수증용 핸드폰 번호 입력 후 만 사천 원을 결제해주세요. 발급된 가상계좌번호로 입금하면 결제까지 완료. ESCAR에서 입금 완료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 입금 완료 후 하루 이틀 이내 합격 여부가 카톡으로 발송됩니다. 합격 확인 후 다음 절차인 폐차 및 청구를 진행해주세요. 결과표 확인을 클릭해 대상 차량 확인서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